그래서 좌회전 내가
우회전이지.
좌회전하면 돼. 저 들어가라, 들어가라.
아, 이 집이네.
처음.
오, 사람 많다.
이게 된다.
같은 집.
같은 집이다.
내가 저 소위 10kg 정말 싸네, 2만 원이면.
손에 직접 수확한 거예요.
그렇네.
농수산물 가면은 있어요.
그러니까. 와, 맛있겠다.
근데 아예 숙성을 좀 해야 돼.
맞아요. 고구마 약간 숙성돼야지 맛있어요. 맞다, 고기. 우리가 배고프네.
아, 나 고기 나왔다.
응.
진짜 맛있겠다.
우리가 다 넣으면 찍어.
머리 대박.
어. 아니, 이거 무슨 편육이라더라?
머리.
머리.
아니, 뭐로 만들더라? 돼지껍데기. 맞지, 사장님?
네, 맞습니다.
맞죠? 돼지껍데기.
우리 요 아저씨가 사장님이 다 설명해.
그 반찬 간단히 몇 가지 설명해 드릴게요. 이거는 산초 들어간 열무김치고, 이거는 방풍나물,
음.
어, 예.
이거는 콩고동, 이거는 그 양파로 세 그림, 양파 피클, 돼지 껍데기 만든 편육, 이거는 고추장아찌, 울릉사 명이나물, 그리고 이거는 계란말인데 안에
예. 예. 네. 명란.
아, 명란젓.
명란젓 들어 위에 와사비 들어가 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그 고기 올리실 때 그 소금 안 튀게 좀 조심해 주세요.
예,
네.
예.
예. 그 나가면 됩니다. 예, 그 나가면.
우리 와서 먹게. 예, 놔두세요, 놔두세요, 놔두세요.
예, 그대로 갈게요. 나가. 여기다.
감사합니다.
예.
맛있게 되겠습니다.
우와. 언니 왔으면 엄청 좋았을
아, 우리도 맛있는 거 먹으면 너도 생각나는 거라. 아이고, 애들 때문에 와야 되겠다, 이래갖고.
대박이다.
제발 많이 올리지 마. 다 먹고 올리지.
소금 반대로 소금 떨어지면 안 된다. 얼굴 튄다. 그래서
이건 하자.
자, 즐거운 청도여행. 자, 즐거웠다.
짜잔. 우와. 여보, 고기 진짜. 이제 그래라. 그거는 진짜 너무너무 딱이다. 맞지?
이게 맛있더라고, 내가 먹어요.
아고파트 가면 가시면 됩니다.
이거는 고기가 안 들어가 좋다. 된장에 고기가 안 들어가. 다른 고기 넣으면 느끼해가지고 먹는데 이거는 고기가 안 들어가.
그 반찬 뭐 다 아시겠죠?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거 무생채고, 이건 다시마인데 이거 갈비 약간
예.
예.
갈치 젓갈.
맛있대.
예.
속전하고.
한번 드셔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
열무김치 조금만 더 주십시오.
예.
예, 죄송.
잘 먹겠습니다.
네, 이 집 맛있어.
감사합니다. 그럼 고기만 또 팔아요?
<laughs>
고기만.
고기만 저희 키로 판매를 해요.
아, 키로. 니 먼저 먹었는데.
이거 엄마 아빠 기다리면서 시식해라고 놔둬놨대.
아, 진짜가.
내가 그냥 하나 쭉 하자.
맛있나?
아깝다 아빠. 아빠 이 시리겠는데?
자기 입맛이겠는데?
자.
아이고 뭐야.
없다. 이봐, 이게 자기야, 이봐.
아니, 안 드신 것 같은데.
아니, 이제 분위기가 도니까는, 응, 술을.
그죠? 아, 그래요?